자, 반갑습니다. 중급 차트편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열 번 보셔야 되는 영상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매수를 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손절을 어디다 하시겠습니까? 우리 지지와 저항, 기준가 다 배웠죠? 자, 전고 돌파를 했으니까 직전 고점이 여기죠. 그리고 여기도 지지라인이 되겠네요. 여기서 지지받았고 여기도 지지받았네요. 그죠? 여기도 되겠고 여기도 됩니다. 이렇게 네 개의 지지라인이 나와요. 즉 기준가가 나오는데 이렇게 되겠죠? 결국 일, 이, 삼 번의 손절 라인을 뒀다면 손절이 됩니다. 그리고 차트는 상승합니다. 그럼 이렇게 손절이 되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심리적으로. 그래서 분명히 내가 상승으로 봤는데 한번 당하다 보니까 이런 데서 매수를 못하고 많이 올라간 다음에 매수를 하고 내려올 때 손절을 하는, 이렇게 매매가 꼬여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여러분. 어디부터 꼬인 거예요? 이 손절 라인 설정을 잘못해서 그래요. 이 차트에 손절 라인은 매수를 여기서 했다면 손절 라인은 요 사 번이 돼요. 그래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손절 라인을 정확히 설정하는 게 얼마나 매매에 큰 영향을 미치는지 여러분 경험을 통해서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확실하게 손절 라인 설정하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와 주세요. 자, 돌파하는 차트를 제가 그려놨습니다. 자, 상승의 변곡점이 어디죠? 상승의 변곡점이 여기죠. V자 돌파에서는 여기가 되겠고 수렴 돌파는 여기, 트랩 돌파는 여기가 됩니다. 맞죠? 여기부터 지금 꺾였죠, 상승으로. 자, 그러면 매수 급소는 어딘가요? 고가놀이 돌파는 당연히 고점을 돌파할 때가 되겠고, V자 돌파도 돌파, 수렴 돌파는 하락 추세를 돌파할 때, 트랩도 전고 돌파. 맞죠? 여기가 매수 급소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매수할 당시에 손절 라인은 어디가 돼요? 매수할 당시에 여기가 되겠죠? 변곡자리? 얘도 여기가 되겠고, 매수할 당시에 얘는 여기, 얘는 여기입니다. 그래서 중급 차트 첫 번째 시간에 이 자리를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일반 기준가. 그리고 이 변곡 자리는 절대 기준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다시 말하면 이 일반 기준가는 매수를 기준으로 삼는 매수 기준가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절대 기준가는 손절을 기준으로 삼는 손절 기준가, 이렇게 봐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여러분 구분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일반 기준가, 절대 기준가 개념 아시겠죠? 이렇게 됩니다. 파란색이 일반 기준가고 빨간색 선이 절대 기준가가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우리 중급 차트편 첫 번째 시간에 한 겁니다. 요번에는 눌림도 한번 볼게요. 자, 눌림 예측 아시죠? 여기 이제 허리 기준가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허리 근처에 내려오는 거를 예측해서 사는 게 눌림 예측 매수잖아요. 자, 그럼 여러분 허리는 일반 기준가일까요? 절대 기준가일까요? 허리는 되게 중요하잖아요. 허리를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추세가 뒤집어질 수 있는 기준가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여기 허리 기준가는 일반 기준가일까요? 절대 기준가일까요? 자, 최초에 내려올 때 얘가, 자, 우리는 여기 기준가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그어놓고 허리 라인으로 단정하는 게 아니에요. 얘가 어디서 리바운드가 나오는지를 확인해야 비로소 허리 라인이 확실해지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은 그냥 내려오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기가 기준가가 있다고 해도 여기를 절대 기준가로 봐서는 안 돼요. 이렇게 리바운드가 한번 나와야 여기를 절대 기준가로, 즉 허리 기준가로 대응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눌림 예측, 여기서 내가 매수를 했다 그러면 손절은 어딥니까? 여기 기준가가 있지만 이 기준가는 내가 매수로 활용한 거 아니에요? 눌림 예측으로. 따라서 상승이 시작된 이, 이 변곡자리, 여기가 매수할 당시에는 손절 라인이 되는 거예요. 눌림 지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리바운드가 한번 나왔단 말이에요. 두 번 지지하는 모습이 나와주죠. 여기가 허리 기준가이기 때문에 아, 얘가 허리 라인에서 지지를 받아주는구나. 그러면 여기가 중요한 허리 라인이니까 절대 기준가로 보고 손절 라인은 여기로 잡는 거예요. 눌림 돌파는 전고점을 돌파했어요. 당연히 얘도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정리하면 얘도 이렇게 됩니다. 눌림 예측에서는 여기가 일반 기준가였는데 눌림 지지 확인에서는 절대 기준가로 바뀌는 모습. 이게 내가 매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기준가들이 바뀐다는 얘기예요. 좀 이따 뒤에서 하고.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절대 기준가, 즉 절대 기준가는 이제 손절 기준가라고 보시면 돼요. 손절 라인. 절대 기준가는 추세가 전환될 수 있는 기준가예요. 자, 눌림 돌파에서 이 절대 기준가는 허리예요. 그죠? 그러면 허리는 뭐라고 그랬어요? 허리가 꺾이면 추세가 뒤바뀔 수 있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이제 리바운드를 확인하면서 이 허리 라인이 정해지고 얘가 여기가 끊어지면 이 두 번이나 지지를 해줬는데 이 절대 기준가를 이탈하게 되면 추세가 하방으로 전환될 수도 있는 자리예요. 맞죠? 그러니까 이런 자리가 절대 기준가, 즉 손절 라인으로 설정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또 그 손절 라인은 내가 인정하는 라인이어야 돼요. 이렇게 절대 기준가, 즉 허리 기준가에서 지지받는 거 확인하고 돌파 후에 샀는데 다시 얘가 트랩으로 쭉 밀리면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나중에 뭐 다시 올라오는 건 나중 문제고 지금 시점에서는 이탈했잖아요. 그럼 손절하는 게 맞아요. 그렇게 억울하지가 않아. 내가 못한 게 없잖아요. 차트가 이상하게 움직인 거지. 그래서 내가 못해서 손절된 게 아니기 때문에 손절을 그나마 인정할 수 있는 자리라고요. 이게 절대 기준가예요.
일반 기준가는 진입 타점으로 좋은 기준가. 아까 말씀드렸죠? 돌파할 때 매수의 기준으로 삼는 기준가. 그게 이제 일반 기준가예요. 이 기준가는 손절만 시키고 갈 수 있는 기준가. 무슨 얘기냐면, 자, 돌파해서 쭉 급등할 수도 있겠지만 돌파하는 척 하다가 다시 여기서 와리가리 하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죠. 그러니까 돌파했다고, 아 그래 여기가 기준가가 되니까 여기다 손절을 해야 되겠다. 바로 손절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기준가가 일반 기준가란 얘기예요. 그리고 추세에 영향을 줍니까 안 줍니까? 여기서 이렇게 횡보한다고 이 추세가 이상이 있나요? 없죠. 여기가 끊어지기 전까지는. 그래서 추세에 영향을 안 주는 기준가고, 일반 기준가는 절대 기준가보다는 조금 중요도가 떨어지는 기준가가 일반 기준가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절대 기준가, 손절을 내가 인정할 수 있고 추세가 전환될 수 있는 기준가가 절대 기준가, 일반 기준가는 진입 타점으로 좋은 기준가, 손절만 시키고 갈 수도 있는 기준가, 추세에 영향을 안 주는 기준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절대 기준가는 그냥 손절 기준가, 나머지 다 일반 기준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회원님이 질문한 거 한번 볼게요. 카페에 절대 기준가 이렇게 질문을 올려주셨어요. 질문의 요지는 이겁니다. 전고 돌파를 여기서 제가 전고 돌파를 하면 요 이 번, 삼 번이 손절 라인이 된다고 했는데, 이제 이분은 아니 여기가 손절 라인 될 수도 있지 않나요? 일 번 라인이? 왜냐면 여기도 지지 라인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왜 안 되고 이 번, 삼 번이 손절 라인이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해주셨고, 또 두 번째 질문을 해주셨어요. 요 파란색 저항 라인을 돌파해서 매수했을 때, 돌파 매매죠. 지지 라인이 삼 번이 된다고 했는데 요 빨간색은 안 됩니까? 여기도 기준가인데? 이렇게 질문하셨거든요. 자, 이겁니다. 여기서 돌파할 때 컷자리가 여기는 안 됩니까? 이렇게 질문하신 거거든요. 자, 여기는 기준가가 맞지만 여기는 이제 일반 기준가예요. 아까 일반 기준가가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 만약에 샀는데 얘가 다시 여기를 터치한다고 해서 이 추세에 지장이 있나요? 지장이 없어요. 추세에는 영향을 안 줘요. 그리고 여기서 손절이 된다면 내가 쿨하게 인정할 수 있나요? 인정 못해. 왜? 그냥 얘는 여기서 조정을 갖고 있어요. 박스를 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손절을 시키면 뭔가 찜찜하단 말이에요. 당했다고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는 그냥 일반 기준까지 절대 기준가가 될 수 없다. 그래서 이 삼 번 라인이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자, 다음 차트도 한번 볼게요. 자, 질문이 이제 이겁니다. 이 전고 돌파를 했을 때 이 동그라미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면, 제가 이제 강의에는 이 번, 삼 번이 컷자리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 번은 안 될까요? 일 번도 지지 라인인데 그리고 일 번이 이 마디에 대한 허리 라인 같지 않아요? 거의 중심에 있고 이 번보다는 중간이 아니에요. 가운데가 아니에요. 허리 라인은. 허리 기준가는 눌렸을 때 어디서 강하게 지지를 받느냐, 이걸 가지고 정하는 거예요. 자, 보시면 이 번 라인 보세요. 거래량이 어마무시하게 터졌어요. 그리고 이 이 번 라인을 돌파할 때 이 전고점이죠. 여기서도 거래가 엄청 터졌어요. 즉 이 마디에 대한 허리는 중간이 아니라 조금 밑으로 처져 있지만 이 번이 되는 거예요. 일 번보다는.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얘가 여기를 돌파할 때 그렇게 의미 있는 거래가 터지지 않는다면 다시 여기서 이렇게 박스로 탈 수도 있어요. 왜? 패턴을 보니까 얘가 눌리는 거 보세요. 깊게 눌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여기서 박스를 탈 수도 있기 때문에 가장 확실한 이 이 번 기준가가 절대 기준가, 즉 허리 라인이 되고 여기로 손절 라인을 두는 게 좀 더 안전해요. 그래서 일 번보다는 이 번, 또 더 길게 볼 사람들은 이제 삼 번에 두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 삼 번에 둬야 된다. 아시겠죠? 자, 근데 자, 일반 기준가는 매수용이고 절대 기준가는 손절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 일반 기준가가 절대 기준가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부터 이제 그걸 설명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일반 기준가가 영원히 그냥 일반 기준가가 아니라 일반 기준가도 절대 기준가로 우리가 대응하는 때가 있다. 그때가 언제냐? 첫 번째, 유의미한 거래량이 터졌을 때. 자, 이 차트를 보세요. 자, 매수 타이밍, 매수 급소가 여기가 되겠죠. 전고 돌파할 때, 맞죠? 그러면 손절 라인은 당연히 여기가 되겠죠? 여기가 왜 되죠? 이 상승 마디의 허리 기준가인데 지지 확인했으니까 허리가 되겠죠? 이 허리 라인은 추세가 뒤집어질 수 있는 가격대니까 여기가 이제 절대 기준가. 그래서 여기서 매수하면 손절 라인이 여기가 되는 겁니다. 근데 자, 거래가 지금 굉장히 많이 터졌어요. 이런 거래량이 터지면, 자, 지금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횡보하다 갑자기 빵 터졌단 말이에요. 이러면 이 대량 거래 터진 장대 양봉 시초가에도 컷을 해도 돼요. 이런 경우에는 그러니까 컷을 이렇게 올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유의미한 거래량이 터질 때는. 근데 이렇게 올라가다가 빵 터진 거, 이런 거는 안 되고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다 갑자기 터진 거래량 있죠. 이럴 때는 여기로 둘 수 있다. 그래서 이럴 때 이 일반 기준가가, 여기가 일반 기준가죠. 여기도 전고점이니까 여기도 전고점이 있고, 근데 여기는 장대 양봉의 이제 시작점이니까 여기다가 이 일반 기준가가 이제 절대 기준가로 손절 라인을 여기다 둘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거래량이 터졌을 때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하락 추세에서 예측 매매할 때. 자, 지금 하락 추세예요. 여기서 내가 예측으로 삽니다. 당연히 예측이죠. 이게 확인 매매가 아니죠. 절대 기준가가 어디예요? 전저점이 당연히 돼요. 여기가 변곡자리가 되니까.
그리고 일반 기준가는 여기가 되겠죠? 얘는 뭐 이 살 시점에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여기 지지받고 여기 지지받았어요. 그냥 일반 기준가인데 하락 추세는 하락으로 내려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좀 타이트하게 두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컷도 자주 되겠지만 대신에 지금처럼 한번 제대로 예측 매매하면 엄청나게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컷을 짧게 두고 한번 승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일반 기준가를 손절 라인으로 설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락 추세에서는. 이해되시죠? 이게 두 번째고요. 세 번째, 지지 라인을 다시 만들어 줄 때, 아까 여기서 사면 손절 라인이 여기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후에 이 일반 기준가를 계속 이렇게 지지를 하고 다시 전고 돌파를 해요. 그러면 새로운 상승마디가 나온 거잖아요. 얘가 이제 새로운 상승마디예요. 이 전고 돌파하는 시점에 이제 확인이 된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허리 기준가가 되고 이 허리 기준가는 절대 기준가가 됐죠? 지지를 확인했으니까 지지가 확인되기 전에는 일반 기준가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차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지지를 확인하면 아, 여기서 차트를 움직이는 세력들이 여기를 허리로 인정을 해주는구나. 그럼 이제 절대 기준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지라인을 형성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일반 기준가가 절대 기준가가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처음에 제가 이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거래가 지금 터졌습니까? 거래 없어요. 그리고 지지라인이 막 나온 것도 아니고, 그리고 하락 추세도 아니죠. 지금 상승 추세입니다. 여기가 깨져야 추세가 뒤집어질 수 있어요. 여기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보세요. 엄청나죠? 그래서 얘는 이런 데가 손절 라인이 아니라 여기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데는 다 일반 기준가예요. 맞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손절되지 않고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엄청나게 매매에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디테일하게 여러분 손절 라인을 설정할 수 있어야 된다. 아시겠죠? 그럼 실제 차트에서 어떻게 손절 라인을 설정하면서 매매해야 되는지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중요하니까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쭉쭉쭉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전고 돌파를 했어요. 그죠? 전고 돌파를 했고, 어? 컷자리 여기 괜찮은데? 그래, 여기다. 여기가 절대 기준가다. 맞습니까, 여러분? 좀 더 가볼게요. 얘만 보면은 괜찮은데 지금 전고 돌파를 여기로 잡아놨는데 얘는 여기를 봐야 돼요. 얘가 지금 딱 버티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산다면 여러분, 여기서 저항 맞고 이렇게 떨어지면 어떡할 거예요? 박스로 가면 어떡할 거예요? 확실히 얘는 전고 돌파 여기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따라서 얘는 여기가 매수 급소가 아니기 때문에 이 라인도 아직은 의미가 없어요. 확실히 여기를 돌파해줘야 의미를 갖는데 아직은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결국 여기다가 손절 라인을 뒀으면은 이제 손절이 됐겠죠. 자, 이런 것도 어? 여기 또 돌파를 했네요. 근데 아직 여기를 돌파 안 했죠. 얘는 여기를 돌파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놓고, 야 그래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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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 야 여기가 컷자리다. 아직은 얘가 박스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어요. 이런 자리가. 여기가 돌파가 되면 이제 의미가 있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매수할 자리가 아닌데 매수해놓고 손절 자리를 꾸역꾸역 찾다 보니까 계속 매매가 꼬이는 거예요. 얘는 그냥 횡보장이잖아요. 또 컷대잖아요. 그죠? 여기다 뒀으면. 얘는 아직 시작이 안 됐잖아요. 항상 매매할 때 뭘 봐야 된다고 그랬어요? 기준 마디. 상승 기준 마디가 나와야죠. 그러니까 그냥 얘는 지켜보는 거예요. 분명히 절대 기준가 같아서 손절 라인을 걸었는데 아, 계속 손절이 된다. 이런 분들은 해서는 안 되는 장에서 매매를 해서 그래요. 자, 계속 볼게요. 아직은 그냥 뭐 박스, 그죠? 의미 있는 구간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그냥 편안하게 보시다가 고점이 낮아지니까 뭐 추세선 하나, 자 여기부터 추세선 하나 살짝 그냥 그어 놓고, 여기 돌파한다고 사는 게 아니라 돌파하면 이제 준비를 좀 해보는 겁니다. 그죠? 아직은 뭐 그, 자, 거래가 살짝 증가하면서 의미 있는 마디가 지금 여기 전고 돌파를 해야 돼요. 전고 돌파를 했어요. 그죠? 거래가 조금씩 터지면서, 거래가 이제 뭐 많이 터지진 않았지만 요게 이제 무슨 패턴이죠? 야금야금 패턴이죠. 요게 이제 의미 있는 캔들의 패턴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돌파했다고 이제 여기서 사면 됩니까? 여기서 사면 손절 라인 어디예요? 자, 전고 돌파 여기도 있고 뭐 여기도 있고 이런 데가 손절 라인입니까? 아니죠. 여기는 무슨 라인이에요? 일반 기준가잖아요. 절대 기준가 어디예요? 일단 여기야. 여기서 만약에 거래가 빵 터졌으면 뭐 요 정도도 되겠는데 거래도 안 터졌어. 그러니까 얘는 지금 여기란 말이에요. 너무 멀어. 근데 너무 멀어도 어, 나는 이 야금야금 패턴 오늘 분명히 상승으로 세게 갈 거야. 나는 컷 여기다 두고 기대 수익이 나는 크니까 나는 버틸 수 있어. 이런 분들은 여기서 사도 되겠죠. 근데 그런 확신이 없는 사람은 좀 더 봐야 돼요. 갈 것 같아도 막 그냥 여기서 클릭하지 마시고 좀 더 보는 거예요. 자, 봅시다. 자, 이렇게 눌려요. 그러면 이런 데서 사도 컷자리는 여기에요. 컷자리가 크다 그러면 계속 보는 거고. 자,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는 것 같아요. 자, 요런 것도 여기 전고 돌파했다고 여기서 또 사는 분들이 계세요. 컷 여기다 두고. 이게 맞아요? 자, 얘는 전고, 전고 돌파를 여기로 보면 안 되고 아까랑 마찬가지예요. 이런 애들도 여기를 전고 돌파로 보는 게 아니에요. 바로 지금 큰 산이 있잖아요, 옆에. 얘도 얘를 봐야 돼요. 얘는 큰 의미가 없는 전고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살 수는 있겠으나 컷이 여기가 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왜? 지지를 오랜 시간 받은 것도 아니고 거래가 막 터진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직 이런 자리는 절대 기준가로 손절 라인을 설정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여기서 거래 터지면서 올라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횡보할 수 있거든요. 조정 시간도 좀 짧고, 지금 여기를 얘가 깬다고 해서 추세가 막 뒤집어질 것 같지는 않다, 아직은. 자, 그래서 의미 있는 이제 상승 마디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손절 라인을 확실히 설정하고 이제 매수 타이밍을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계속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왔는데, 자, 이 상승 마디를 한번 보세요. 이 상승 마디의 기준가는 뭐 여기 아니면 여기. 그렇다고 여기서 사면 다시 컷자리가 여기가 돼요. 그죠? 아직 얘네들은 일반 기준가예요. 아직 확인이 안 됐습니다. 자, 그러면 손절은 아직 좀 머니까 일단 허리 기준가, 허리에서 강하게 리바운드가 좀 나와주면 거기를 절대 기준가로 삼고 진입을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얘가 어디서 리바운드가 세게 나오는지 한번 보면, 어, 이 정도 지금 V자 상승, 요 마디에 이제 허리가 여기로 봐도 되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절대 기준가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러면 이제 절대 기준가가 나왔으니까, 아, 이제 매수를 그러면 손절을 여기 잡고 살짝 눌리면 한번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눌리는 거를 무서워하지 말고 이제 손절 라인이 확실히 나왔으니까 여기가 깨지면 이제 어떻게 돼요? 쌍봉으로 무너지는 거잖아요. 추세가 이제 꺾일 수 있는 절대 기준가가 여긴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무슨 근거로 삽니까? 여기가 일반 지지 기준가잖아요. 맞죠? 그럼 여기서 사고 컷을 여기다 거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뭐 컷 때문에 어쩔 수 없고 편안하게 이제 기다리는 겁니다. 자, 슬금슬금 내려와요. 만약에 여러분 여기서 못 샀어요. 그럼 두 번째 여기서 사면 될까요? 두 번째는 깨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첫 번째가 좋고 두 번째는, 세 번째는, 네 번째는 관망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타이밍이 여기 아니면은 이제 돌파할 때 사셔야 돼요. 왜? 계속 건들면 좋지 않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결국 얘는 수렴하다가 출발을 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뭐 여기서 산 사람들은 이제 그냥 홀딩하면 되겠죠. 전고 돌파했으니까. 자, 근데 이제 안 샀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계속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거래가 이제 의미 있는 거래가 터졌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 이게 상승 마디가 맞나? 이랬던 사람도 여기서는 이제 확실히 알 수 있겠죠. 거래가 터졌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못 산 사람들, 이거를 의심했던 사람들은 이제 타이밍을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어, 거래가 터졌으니까 여기서 사고 거래 터진 봉 컷자리 잡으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둡니까? 아니죠. 전고 돌파 여기는 지금 일반 기준가인데 거래 터졌으니까 여기가 절대가 됩니까? 아까 이럴 때, 이럴 때 거래가 빵 터질 때, 이럴 때 여기를 잡고 들어가는 거지, 지금처럼 막 상승하고 있다가 빵 터지는 거는 이렇게 잡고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매수를 뭐 할 수는 있어도 컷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확신이 있으면은 손절 라인을 여기로 잡고, 내가 절대 기준가니까 여기 잡고 들어가는 거고, 아니면은 눌릴 때를 기다리는 거고, 돌파냐 눌림이냐 골라서 이제 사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눌려주면 여기 이제 기준가니까 손절 라인은 여기가 되겠죠. 그럼 보세요. 아까도 기다리니까 이렇게 많이 눌려줬어. 그럼 얘도 기다리면 이렇게 많이 눌려줄 수도 있겠지만, 자, 중요한 거는 얘는 거래가 많이 안 터졌어요. 의미 있는 거래가 안 터졌는데 얘는 지금 거래가 많이 터졌기 때문에 진짜 가는 놈은 여러분 잘 안 눌려요. 그러겠죠? 누구나 개나 소나 다 태우고 가는 장이 강할 리가 없단 말이에요. 매집이 다 됐으면 빨리 가는 게 원칙이에요. 그래서 마냥 여기처럼 기다리고 있으면 못 살 수도 있으니 확실히 확인이 됐으면 살짝 눌려줄 때 빠르게 사도 되고, 아 그래도 나는 확신이 없다? 아 그러면 뭐 더 눌릴 때까지 기다리는 거고. 근데 결국 얘는 안 눌리고 이제 출발을 합니다. 자, 출발을 해요. 그리고 계속 올라가요. 결국에 엄청나게 상승을 하는데, 자, 중요한 거는 그래서 이거예요. 섣부르게 손절 라인을 요런 데나 아니면 뭐 이런 데나 둬서 컷대고 자신감 없어서 이런 자리에서 못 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여러분이 인정할 수 있는 손절 라인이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일반 기준가 지지 라인이죠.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근데 정말 이렇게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이 손절에 대한 이해를 못한 상태로 매매를 한다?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반드시 이해를 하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손절이 되면 안 되는 자리가 아니라 손절이 나도 내가 인정할 수 있는 자리가 손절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이 손절 라인을 잘 설정하는 것은 매매를 편안하게 만들어줘요. 왜냐하면 내가 쿨하게 인정할 수 있는 자리니까. 손절이 나도. 그래서 아쉽기는 해도 크게 미련을 갖지 않는단 말이에요. 미련을 갖지 않는다는 얘기는 다음 매매에 영향을 거의 미치지 않는다는 얘기고, 그래서 손절에 대한 정확한 기준이 필요한 겁니다. 명심하세요. 이번 영상 이해가 안 되시면 열 번 반복해서 꼭 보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